아, 뭐야.
알겠어.
아, 진짜 웃겨.
아, 이것들이 엄마한테 그럼 못 써.
요즘 잘 못 자? 아까부터 계속 졸아.
어, 밤에 자주 깨.
불면증 아니야?
에이, 그 정도는 아니야.
잘 못 자면 불면증 맞지 뭐.
아, 진짜 하기 싫다. 이렇게 하기 싫은데 기사 공부 계속 하는 거 맞냐?
무슨 공부 찾으세요? 저 공대생이거든요. <laughs> 왜? 뭐가 문제인데?
문송화돼서 이과를 갔다. 취업깡패래서 공대를 들어갔다. 기사 자격증이 있어야 한대서 공부를 한다. 계속해서 누군가 정해준 길을 따라가다 보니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된다. 이게 맞나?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, 그런 게 있기는 한 건지. 아주 유치한 고민을 26 먹고 하고 있다.
나 지리산에서 템플스테이 하고 올까?
뭔 소리라는 거야?
어? 아, 진심으로. 아, 이러다 공부만 하다가 죽는 거 아니냐?
진지하다며.
진지해. 너무 진지해.
취업깡패 공대생이 문과 우롱한다.
뭐야? 라경이 너도 문과야?
응, 나 문창과.
무슨 과?
문창과.
뭐라는 거야?
야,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네가 무슨 문창과야. 너 문예창작학과 그거?
아, 진짜 적당히 웃겨.
야, 정말 최라경이 문창과라는 소리 하고 있다. 진짜?
리얼?
경영학과 정윤아보단 내가 더 문성하지.
어차피 우리 둘 다 치킨집 사장님 아니겠냐. 응.
아, 사장님들? 계속 제 고민을 얘기하기는 조금 그렇겠죠?
관대한 문창과가 공대생 고민 들어줄게.
감사합니다. 그냥 어른들이 공부하래서 어찌저찌 여기까지는 왔는데 이대로 기사 자격증 따서 취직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어. 내가 잘못 생각한 거면 어쩌지?
왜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?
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맞나 싶어서. 내가 이 공부를 좋아서 하는 건지 재밌어 하긴 하나. 아니, 차라리 라경이처럼 아무 생각 없었으면 좋겠어.
내가 왜 아무 생각이 없어?
좀 그래 보이긴 해. 욕은 아니야.
아니, 이 사람들이 진짜.
아님 유나처럼 강단 있거나.
나?
응, 난 너처럼 똑부러진 애들이 부럽더라.
형, 무거워.
응?
오빠,
어.
불면증은 심리적 요인일 수도 있대.
정말?
아, 무겁다고.
에이, 젊어서 이 정도 못 자는 건 괜찮아.
아프니까 청춘이다 같은 소리 하네. 아프면 저만 손해지. 심해지기 전에 병원에 가든 상담을 받든 뭐든 해봐. 마음에도 비상약이 필요할 때가 있어.
라경이가 마음 약국이네. 라경이 너도 고민 있어?
뭐 자유로운 영혼한테도 고민이 있을 수 있지.
아, 뭐래.
엄마한테 한번 말해봐.
누구나 말 못할 고단함이 있는 법이지.
오, 이제 문창과 같은 말 좀 하는데?
아, 좀 꺼져.
왜?
아, 자리 바꿔.
아, 싫어.
아, 바꾸지 마.
응.
아, 바꿔. 아, 싫어? 아니.
각자 고단한 게 있다면 항상 밝은 유나에게도
안 받고 뭐해?
그런 게 있을까?